와, 종이비행기로 이게 되네? 얼마 전 오스트리아에서 열린 종이비행기 세계 대회. 엥? 종이비행기 세계대회? 무슨 종이비행기로 세계대회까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이천육 년에 최초로 시작한 이후 삼 년마다 개최해 올해 육 회를 맞았어요. 만 십팔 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이 대회는 종이비행기 올림픽이라고 불리며 세계 각국의 많은 사람이 참가했죠. 대회는 잘츠부르크 공항 내 격납고에서 진행됐는데요. 이날 우리나라 이승훈 선수가 역대 최고 점수로 곡예비행 부문 일 위를 차지했대요. 종이비행기 종목엔 멀리 날리기, 오래 날리기, 그리고 일 분 동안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곡예비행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세 개 종목에 한 선수씩 출전했습니다.
하나 둘 셋, 위플레이! 안녕하세요, 종이비행기 국가대표팀 위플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종이비행기 멀리 날리기 종목의 국가대표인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래 날리기 종목 국가대표 이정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곡예비행 국가대표 이승훈입니다.
세계대회에서 일 위한 곡예비행은 어떤 건가요?
얼마나 창의성 있게 날리고 얼마나 멋진 퍼포먼스를 보이느냐, 그리고 그 비행 성능이 얼마나 이제 뛰어나냐, 이런 거를 가지고 평가합니다. 저는 이제 퍼포먼스를 어떻게 해야 좀 더 심사위원의 마음을 전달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말 그대로 하트로 이제 표현해가지고 하트를 심사위원한테 날리는 퍼포먼스를 보였죠.
현장 분위기는 어땠나요?
승훈 선수 삼 단 부메랑 딱 날리고 잡자마자 사람들이 이랬어요.
일 위를 했을 때 어땠어요?
절 별로 믿기지는 않았고요. <laughs> 그냥 그 경험 자체가 되게 비현실적인 <laughs> 가상세계에 있는 듯한 그런 기분?
세계대회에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각 나라 선수들이 이렇게 입장을 하는데 세계인들이 봤을 때 누구나 알만한 그런 코스튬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오징어 게임 의상을 입고 우리가 등장을 하면은 사람들이 코리아를 사랑스럽게 봐주지 않을까라는 좀 전략을 세워서 다 이렇게 어, 사가지고 입고 갔습니다.
현장에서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종이비행기 세계대회를 가면 다 같은 공통된 종이를 받아요. 백색 종이를 썼어요. 그래서 당연히 백색 종이를 쓸 거라고 준비를 하고 갔는데 빨간색 종이가 나온 거예요. 인쇄된 종이 같은 경우에 강성이 좀 약해져요. 양면 인쇄된 종이에 습도까지 높아지니까 흐물흐물해진 거예요. 나중에 물어봤더니 아, 흰색이 중계에 잘 안 잡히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빨간색 종이로 바꿨대요.
종목별 종이비행기 특징이 있다면?
멀리 날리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 형태에 따라서 종류를 좀 바꿔서 사용을 해요. 세계대회의 경우는 그 경기장 규격 자체가 굉장히 좁은 폭의 경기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안에 정확하게 이제 비행기를 착륙시키려면 조금 더 정확도가 높은 투창형을 보통은 사용을 하거든요.
오래 날리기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가 이렇게 떠서 옆으로 돌지 못하고 벽에 부딪히면 초를 끊기 때문에 비행기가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날개 면적 자체가 굉장히 넓은 걸 볼 수 있어요.
곡예 비행은 날개짓을 할 수도 있고 둥둥 떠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 회전하면서 날 수도 있고 부메랑처럼 돌아올 수도 있는데 이런 거마다 튜닝과 접기 방식, 모양도 전부 다 다르죠.
세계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비행기도 있어요.
세계대회 수준까지는 안 되겠지만 저희가 가장 훈련으로 많이 쓰는 배꼽 비행기라는 게 있는데 힘차게 날릴 수도 있고요. 오래 날리기도 가능하고 돌아올 수도 있고 회전하면서 갈 수도 있어서 오래 멀리 곡예가 다 되는 그런 만능형 비행기죠.
그래서 크랩이 배꼽 비행기 접는 법을 배워봤는데요.
길게 절반 접어보겠습니다. 가운데에 맞춰서 접되 일 밀리미터 정도 약간의 틈을 남기고 접는 거예요. 아래쪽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를 남기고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양쪽 삼각형을 접어줄 거고요. 이번에도 가운데에서 일 밀리미터 띄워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가운데 삼각형 부분을 올려서 이 벌어지는 부분이 뜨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여기를 배꼽이라고 하죠. 이 배꼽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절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대각선과 아래쪽에 있는 직선이 딱 맞도록. 이제 완성인데요. 지금부터 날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날개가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으면 옆으로 돌면서 추락하는 롤링 현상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앞이나 뒤에서 봤을 때 Y자 모양이 나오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손끝을 다트 던지듯이 이렇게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종이 비행기는 일 밀리미터 단위도 세심하게 조종해야 한다고 합니다.
비행을 하는 기술은 실제 항공기 기술이나 종이 비행기나 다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디 하나 조종이 잘못되면 실제 비행기도 조종이 잘못된 채로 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 어쩌다가 종이 비행을 하게 된 걸까요?
중학교 한 이 학년 때쯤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종이비행기 오래 날리기 기네스북 기록을 세웠던 그분을 보고 종이비행기를 시작하게 돼서 스물아홉 살 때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종이비행기 국가대표 선발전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 아저씨를 보러 가고 싶은 생각에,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국가대표 선발전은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라는 종이비행기 마니아로서의 사명감이 있어가지고.
제 친구로부터 처음 알게 돼가지고 즐겁게 그냥 체험만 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우승을 하면은 저 세계대회 보내준다는데 한번 도전은 해봐야 되겠다라는 아주 가벼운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대학교를 이제 전자전기기도 했지만 이제 스트리트 댄스 동아리를 거의 한 삼 년 반 동안 굉장히 열심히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래 내가 내 퍼포먼스 이렇게 구성하고 하나의 쇼를 벌이면 되겠구나, 완전 그냥 춤 준비하듯이.
처음에 아 이런 데가 어디냐고 장난치지 말라고 처음에 이런 반응을 보였다가 단순히 재밌을 것 같아서 참가를 결정을 하게 됐는데 이상하게 재밌더라고요. 종이 비행기를 내가 이렇게까지 날려본 적이 있나? 그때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또 날려보니까 어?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승을 차지하게 되고 그때부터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세 분이서 조금 잘 맞으세요?
셋이 취향이 좀 비슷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많이 싸운 적은 없고요. 셋이 막 예쁜 카페 가는 거 좋아하고 막 만화 카페 이런 거 가는 거 좋아하고 웬간한 형제지간보다는 좀 더 친하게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마카롱 먹으러.
세 분은 이색 스포츠 마케터로도 활동하며 국내 종이비행기 대회를 개최하거나 종이비행 도구를 만들고 강연을 하는 등 종이비행기에 대한 즐거움을 전하면서 수익 사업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놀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종이비행기는 이들의 인생에 큰 영향을 줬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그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돌아가서 누군가의 눈치 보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게 그 종이 비행기는 저한테 자유를 선물해 준 것 같아요.
종이 비행기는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되어준 존재죠. 이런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의 모든 시작은 이 작은 종이 비행기 하나였으니까요.
옛날에는 기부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재능 기부도 되게 대단한 능력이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아이들이랑 종이비행기 날려주는 게 아이들한테는 그냥 최고의 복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영웅이 될 수 있게 해준 가장 든든한 무기이지 않을까.
남들이 보기엔 그냥 종이를 접고 날리는 것일지 몰라도 꿈을 가지고 비행하는 세 사람.
요즘에는 제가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종이 비행기를 만드는 거는 사실 종이접기를 하는 게 아니다. 비행기를 만드는데 재료가 종이고요. 만드는 기술이 접기일 뿐이에요. 우리는 비행기를 만드는 겁니다.
자, 살짝 반대로도 받으면 반대로도 가요. <laughs>
아,
자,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어, 너무 어렵다.
<laughs>
다 퍼지네.